자, 이거 새로 나온 거 저희 맛이나 좀 보겠습니다, 형님들. 봄날의 행운 패키지 딱 두 개만 사자. 더 안 삽니다. 딱 두 개만 삽니다. 여기서 5% 뚫려가지고 영웅상자 나오면은 딱 진짜 대박이거든요. 이거 나오는 게 제일 망이야. 봄날의 희귀변신 카드. 저한테는 차라리 이거 나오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합이 85%. 가자. 딱. 아, 이거는 진짜 나한테 의미 없는 거야. 이거 안 살라 그랬는데 딱 두 개만 더 살게요. 영웅카드 하나만 제발. 슛. 아우. 야, 올인했다. 다 샀습니다. 제발 한 번만. 아, 이거 필요 없어. 아우 씨. 자, 저 주말 패키지 사지 마세요, 형님들. 가성비 개구리입니다. 딱 두 개만 더 사볼게요. 이거 어차피 다 사도 형님들 그거야, 다단계 패키지가 없어가지고 굳이 뭐 다 안 사도 되거든요. 자, 라스트 3개. 제발 한 번만. 5%. 아, 딱! 딱! 나만 안 나오냐고. 이 형들 지금 막 영웅카드 상자 다 뽑잖아. 자, 진짜 저 올인했습니다, 형님들. 할 만큼 했어요. 자, 여기서 줘야 됩니다. 가자. 아, 아씨, 안해, 안해. 아, 진짜 안해. 아, 다 긁었다. 여기서는 이제 진짜 나와야 돼요. 침착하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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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진짜, 씨. 아, 나온다며, 이거. 왜 안 나와? 아, 내 돈, 씨. 아, 내 돈 이거 얼마치야, 이게. 여기서 영웅이 조금 한 두 개 정도 나와주면은 전설 도전도 될 것 같은데. 자, 두 개만 주세요, 두 개만. 이걸로라도 맨증 좀 시켜줘. 아, 진짜 열받는다. 히어로! 그렇지! 나이스 엘바인. 촥! 아, 하나 나왔네. 여기서 두 개만 쳐주면은 전설 도전 될 것 같은데.
아, 하나만 더. 오! 야, 전설 도전 된다. 자, 잘하면 신화도전도 됩니다, 형님들. 전설이 딱! 그러면은 mending 됩니다, 형님들. 갑니다. 형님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요거 한번 써볼게요. 요거 쓰면은 전설 하나 나오거든요? 자, 중복 나오면은 신화 오늘 간다 이거야. 자, 일단은 전설은 맞아 있습니다. 신화 도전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이제 관건입니다. 아, 진짜 나 오늘 이것까지 할 생각 진짜 1도 없었는데 저거 패키지를 다 사는 바람에. 자, 지금 전설 7개고요. 중복 하나 있습니다. 자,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법은 안 할 거고 뭐가 나와도 확정입니다. 중복 나오면은 뭐 바로 신화도전이고, 중복이 아니면도 저기 컬렉션 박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사신의 낫 나와도 괜찮아요. 사신의 낫이랑 사신낫이 있는데? 또 초상화는 아니야. 아, 아니 사신의 낫도 지나가고 발로검은 중복이었는데 지나가고 초상화가 나오네. 이거 뭡니까 형님들? 초상화 컬렉션 뭐야? 스턴 내성 1%, 물약 회복률 2%, 물약 회복량 2개. 뭐 나쁘진 않네. 그래도 괜찮네. 뭐 스턴 내성도 올라가고 이 정도면은 뭐 그냥 무난무난이네 형님들. 그쵸? 완전히 뭐 개구리인 건 아니었네. 아니 이게 나왔어야 되는데 이거 나왔으면은 spec up 진짜 많이 되는 건데. 사신낫도 아까 있었잖아. 아, 제법을 왜 해요 이거. 제법 할 필요가 진짜 1도 없지. 자, 어쨌거나 요렇게 해가지고 전설 장판 하나 또 늘렸다는 그 기쁜 소식 전해드릴 수 있겠네요. 아, 좋아요. 스턴 내성 1%, 물약 회복량, 물약 회복률. 좋아요. 기쁜 목소리가 아니라고? 티 났나요? <laughs> 아, 장판이 하나 늘어나서 어쨌거나 스펙은 좋아진 거잖아. 근데 뭐 기쁘지가 않습니다 형님들 솔직하게. <laughs> 아, 신화도전을 그냥 가는 게 제일 베스트였는데. 그리고 신화도전 해가지고 신화를 만약에 실패하면은 사신의 낫. 그러면은 가장 이게 제가 생각하던 이상적인 그림이거든요. 아, 진짜 뭔가 돈 날린 느낌이다. 뭔가 찝찝해. 아, 잠깐만. 아, 한 번만 더 가볼게요 형님들. 전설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아, 뭔가 기쁘지가 않아. 도파민이 안 터져요.
나 돈을 썼으면 이게 그 도파민이 좀 터져야 되는데 도파민이 지금 1도 안 터짐. 가자! 도파민 느끼러 갑니다. 합성 시작. 갑니다! 결과는 아 진짜 개같은 거 진짜. 다 무과금이잖아. 그냥 저기 전설 딱 뽑고 초상화에서 그냥 마무리 했었어야 돼. 뭔 놈의 이것이요. 도파민을 싸겠다. 아니 싸는 게 아니라 도파민을 느끼겠다고 이거. 있던 도파민마저 날라간다. 어? <laughs> 아니 도파민을 느낀다고 형님들. 뭘 싸기는. 아 일단 요렇게 해서 성물 네 결국에는 다 조졌네요. 아 스트레스 받아 씨 <laughs> 진짜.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내가 걷는 게 걷는 게 아니야. 너의 기억 그 속에서 나 눈물 흘려 너를 기다릴 뿐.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